무바달라 월드 테니스 챔피언십 8강 12월 16일 밤 9시 tvN 스포츠.
자, 이어서 여자 800m 자유형 결선 이어집니다.
Lane 7, representing New Zealand, Erica Fairweather.
미국의 줄리안 콕스. 이어서 1레인 싱가포르 선수입니다. 간칭희, 19살 선수입니다.
네, 자유형 800m는 어제 남자 1500m와 같이 이제 타임 레이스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예선전을 치르지 않고 바로 결선전을 치릅니다.
Representing Turkey in lane 2, Merve Tansel.
네. 7레인 뉴질랜드의 에리카 페어웨더. 이 선수도 역시 눈여겨봐야 되는 선수예요.
In lane 6, representing Japan, Namba Miyu.
네, 맞습니다. 오늘 이제 계영 800m에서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예선전에서도 굉장히 1번 주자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일본의 남바 미우 선수입니다.
In lane 3, representing People's Republic of China, Zhang Qi.
8분 15초의 이제 기록 가지고 있습니다.
네. 3레인 중국의 장커 선수입니다.
이 쇼트코스 대회에서 처음 출전하는 선수예요.
In lane 5, representing United States of America, Leah Smith.
네. 5레인은 미국의 리아 스미스.
네, 이번 대회에서 자유형 400m에서 3위를 한 선수고요.
And in lane 4, representing Australia, Lani Pallister.
8분 07초의 좋은 기록 가지고 있습니다.
네. 환호성이 다르죠. 홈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는 4레인 호주의 라니 팔리스터 선수입니다.
Correction, in lane 8, representing United States of America, Jillian
네, 어저께 가장 먼저 첫 번째 금메달을 목에 건, 이번 대회 첫 번째 금메달을 목에 건 라니 팔리스터 선수입니다.
네. 8명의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자 800m 자유형 결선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4레인과 5레인 이제 두 선수가 라이벌 구축을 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두 선수가 가지고 있는 최고 기록이 0.3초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예.
800m에서 0.3초면 정말 턴 한 번 잘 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달려 있습니다.
네. 라니 팔리스터 선수 올해 부다페스트 대회 800m 계영에서 은메달, 1500m에서는 동메달이었고요. 또 2019년도 부다페스트 주니어 선수권에서는 자유형 400, 800, 1500 모두 금메달을 땄었던 라니 팔리스터 선수입니다.
네, 이제 라니 팔리스터 선수가 어저께 400m를 끝내고 나서 가장 걱정됐던 종목이 400m다. 내가 더 800m와 1500m는 더 자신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네. 800m인데 50m 코스가 아니라 25m 코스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턴을 해야 되는 선수들이고요. 지금 나오고 있는데 31번의 구간이 지금 벌써 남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선수들이 그만큼 페이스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초반부에 이제 힘을 너무 많이 쏟게 되면은 후반부에 이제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레이스를 잘 이끌어갈 수 있게 페이스 조절을 잘 해야 합니다.
네, 라니 팔리스터 선수가 가장 빨랐고요. 두 번째로 빨랐던 선수가 페어웨더 선수였습니다. 네, 세 번째 턴을 하고 있는 8명의 영자들입니다.
네, 이제 칠레에 있는 에리카 페어웨더 선수도 이번 대회에서 굉장히 몸이 좋아 보여요. 예선전에서 이미 자영 계영 800m에서 1번 주자로 좋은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네, 역시 팔리스터가 가장 빠르고요. 지금 이제 한 명의 선수가 빠졌죠. 그러면서 이제 총 7명의 선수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7명의 영자들이 나란히 800m 자유형 결선에 참가를 해서 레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팔리스터 선수가 지금 리더, 위치를 공고히 하고 있고요. 이번에도 가장 빨랐습니다. 그 다음이 페어웨더 선수고요. 세 번째로 빨랐던 선수가 레아 스미스, 올해인의 미국의 레아 스미스 선수도 역시 강력한 또 우승 후보 중에 한 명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펠리스터 선수가 지금 이제 14초 후반, 15초 전반대의 기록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2위권과는 지금 2m가 조금 넘게 차이가 나고 있는 라니 팔리스터 선수입니다. 이번 대회 현재까지 호주가 금메달 2개, 은메달도 하나, 동메달도 하나, 이렇게 총 4개의 메달을 따내고 있습니다.
네, 리아 스미스 선수가 이제 400m와 200m를 주력으로 많이 하는 선수인데요. 800m도 잘 하거든요. 그래서 후반부에 페이스를 올릴 것으로 보여요.
네. 리아 스미스 선수가 400m 자유형에서도 이제 동메달을 이번 대회 목에 걸었고요. 네, 계속해서 선두 자리는 라니 팔리스터의 차지입니다. 페어웨더 선수가 2.4m, 앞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 기준을 했을 때는 조금 더 이제 차이가 벌어지고 있고요.
네.
23번의 구간이 더 남아있는 800m 경기입니다.
리아 스미스 선수가 이 대회에서 또 금메달과 동메달을 가지고 있죠.
네.
이 종목에서 이제 세계 기록은 KT 러드키 선수가 가지고 있는데요.
네.
올해 이제 7분 57초 42로 새로운 세계 신기록을 세웠어요.
네.
네, 쇼트코스 이 세계 선수권 대회에는 잘 얼굴을 비치지 않는 모습입니다.
예. 구간별로 놓고 봐도 정말 이 러데키 선수는 항상 일정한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이 중장거리에서 엄청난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선수가 지금 빠진 가운데 일단 경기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자, 구간 기록을 살펴보면 대략 15초대의 스피드를 모든 선수들이 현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팔리스터 선수 같은 경우는 다른 선수들보다 0.3초 정도 빠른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0.3초가 25m가 30번이 모이면은 굉장히 큰 기록이 됩니다.
네. 시종일관 1위 자리를 빼앗기지 않고 있는 라니 팔리스터 선수입니다. 페어웨더 선수가 계속 그 뒤를 쫓고 있고요. 레아 스미스, 이렇게 1, 2, 3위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4위가 일본의 남바 미우 선수입니다. 이 선수의 최고 기록이 8분 15초대인데요.
네, 남바 미유 선수도 이렇게 계속해서 세계적인 선수들과 같이 경쟁을 하면서 잘 따라가면은 본인의 페이스를 더 줄일 수가 있어요.
네. 남바 미우 선수도 이 선수가 이제 수영 월드컵에서 3개의 메달이 있고요.
네.
그리고 주니어 세계 수영 선수권에서 2019년이었죠. 부다페스트 대회에서 당시에 800m 자유형에서 이제 은메달을 딴 바가 있습니다.
네, 어제 있었던 자영 400m에서도 4위를 했는데요. 아쉽게도 이제 시니어 대회에서는 아직 메달이 없어요.
네.
그래서 오늘 메달을 노려봐도 좋을 것으로 보여요.
네.
다른 쪽에서의 어떤 그 순위 변화는 조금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만 선두 자리는 변화가 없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15초대 초반에 계속 유지해주고 있는 팔리스터 선수입니다.
네, 라니 팔리스터와 페어웨더. 지금 보신 대로 3, 4위는 실시간으로 좀 바뀌고 있어요.
네. 지금 3레인에 지금 중국의 장케 선수도 계속 붙어주고 있습니다.
5레인이냐 6레인이냐. 네.
이제 선수들이 경기 후반부 400m가 지나면서 계속 페이스를 올려주고 있는데요.
네.
라니 팔리스터 선수 15초 17까지 지금 페이스가 떨어졌습니다. 굉장히 좋은 모습이에요.
네.
역시 400m를 치르고 나서 800m와 1500m에 자신이 있다고 했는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이제 500m 지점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500m 구간 기록이 지금 15초 34가 찍혔군요.
네.
계속해서 일정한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는 라니 팔리스터.
뒤를 이어서 에리카 페어웨더 선수도 15초대를 계속 유지를 하면서 잘 따라가고 있어요.
네, 격차가 좀 어느 정도 벌어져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네.
11번의 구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조금 더 벌어집니다. 페어웨더와 팔리스터 선수의 격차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고요. 3위는 일본, 그리고 4위는 미국의 리아 스미스.
네, 지금 3, 4위권이 싸움이 굉장히 치열해요. 선수들이 어느 구간에서 이제 튀어주느냐에 따라서 메달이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2레인의 튀르키예 선수도 많이 올라왔네요.
그렇죠. 튀르키예의 마르베 툰잘 선수, 이 선수가 지난 그 주니어 세계수영선수권 대회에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유형 400m에서 1위, 자유형 800m, 1500m까지 자유형 장거리에서 주니어계의 신예라고 볼 수 있죠.
그렇죠. 예. 이제는 성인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당당히 겨루고 있는 튀르키예의 마르베 툰잘 선수입니다. 라니 팔리스터 선수의 독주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200m 가까이, 아니, 200m 안쪽으로 남았는데요.
네.
이 정도 거리 차이면은 팔리스터 선수가 무슨 사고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1위를 굳건하게 지킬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격차, 2위와의 격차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벌어지고 있는 형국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2위와 3위와의 격차보다 1, 2위와의 격차가 훨씬 더 많이 나고 있고요.
네.
3, 4위의 격차는 더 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6번의 구간이 남아 있습니다.
네. 네, 라니 팔리스터 선수 아직까지 스퍼트를 하지 않고 있어요.
예.
킥을 거의 안 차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굉장합니다. 저렇게 킥을 안 차고 다리를 계속 가져가면은 굉장히 다리가 이제 저항이 될 수도 있는데 부력이 좋은 선수예요.
네. 15초 35 지금 구간 기록이 나왔고요. 라니 팔리스터 선수가 이제 700m 지점을 향해 갑니다.
네, 거의 일정해요, 지금.
그렇네요. 예.
15.3초대 정도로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 라니 팔리스터 선수예요.
네. 네, 에리카 페어웨더 선수는 15초 5에서 6 정도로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게 또 이제 0.3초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데 계속 랩이 많다 보니까 선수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제 세 번의 구간이 남아 있습니다. 750m 지점을 향해 가고 775 그리고 이제 800m면 끝나거든요.
네.
마지막 힘을 더 내고 있는 라니 팔리스터 선수입니다.
네, 라니 팔리스터 선수 대회 기록 한번 노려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종이 울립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인이죠. 라니 팔리스터 선수의 계속되는 역영이 이어지고 있고, 자, 홀로 외로이 하지만 침착하게 그리고 차분하게 일정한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전진하고 있는 라니 팔리스터 선수입니다.
네, 라니 팔리스터 선수 마지막 스퍼트 올려주고 있는데요.
네.
15초 1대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본다면 이제 1위는 거의 확정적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라니 팔리스터 선수의 기록이 어느 정도 나올지 이 부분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네, 킥을 올려주면서 마지막 5m 호흡도 참고 들어왔습니다.
예, 라니 팔리스터가 들어왔습니다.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8분 04초 07입니다. 자, 그리고 7레인, 6레인, 5레인 순으로 보이는데요.
네.
7레인, 6레인, 5레인 순입니다.
네, 난바미유 선수가 이제 세계 무대에서 주니어 선수권 말고 이제 첫 번째 메달을 획득을 했습니다.
네,
네, 라니 팔리스터 선수 본인의 최고 기록을 3초가량 앞당겼어요.
그렇네요. 본인의 최고 기록이 이제 8분 7초대였는데 그 기록을 지금 많이 앞당겼습니다.
네, 전 저렇게 혼자 수영을 하는데 페이스를 잘 잡아가는 선수들은 정말로 훈련이 완벽하게 되어 있다고 말을 드리고 싶어요.
네, 거의 정말 그 수영 기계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저렇게 일정한 페이스를 가지고 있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예,
저는 단거리 선수이다 보니까 이렇게 장거리 선수들이 페이스를 계속 가져가는 것을 보면은 굉장히 대단하고 존경스러워요.
예. 페이스가 아무래도 조금 이제 후반으로 가면은 사실은 떨어질 만도 한 거잖아요, 분명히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초시계를 차고 수영을 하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가 우리 페이스를 알려주고 있는 것도 아닌데 그만큼 이제 계속 유지를 하는 것을 보면은 정말 대단하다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예, 기립박수를 보내고 있는 호주 선수들이고요. 호주의 홈팬들도 많은 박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쇼트코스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2개 금메달과 2개 은메달, 2개 동메달이 있었는데요.
네.
금메달을 하나를 추가하면서 총 메달이 7개가 됐습니다.
네. 라니 팔리스터 선수가 8분 04초 07이었고요. 그리고 페어웨더 선수가 지금 8분 10초대를 기록했습니다.
Lani looking so strong out there.
일본의 난바미유 선수가 1분 12초대를 기록하면서 세 번째로 터치를 했습니다.
It was the 400 last night, the 800 tonight. You're obviously feeling good, just completely dominated that race.
Yeah, I kind of wanted to take it out. I was really happy with the way that I raced the 400 last night. So I had that confidence kind of coming into it and just tried to forget about hurting and that sort of thing throughout the race and just kind of put it on the line.
And I know you sort of feel more comfortable as we move into these longer distances. There's one more to go, the 15. Are we going to do a hat trick?
Hopefully, it's so, so exciting racing in front of a home crowd, and I'm just loving being here, loving racing, and loving the process, I guess, behind it. I've fallen in love with the sport again after last year, so hopefully the end of the week is magic, but I'll see what happens.
Will be. Congratulations once again, ladies and gentlemen, a new world champion, Lani Pallister.
네, 라니 팔리스터 선수가 이렇게 또 기분 좋게 레이스를 끝마쳤습니다.